여기도 그러면 이제 시장
가깝지. 이런 데 오는 것보단 배가 더 빨리 들어오고 말이야. 근데 여기가 그냥 저 초도, 육도, 마읍도, 대청, 소청, 백년 뭐 다 이게 이북으로 들어가는 데야. 한때 그때 휴전되니까 백년도는 안 내주고 초도, 육도, 마읍도 그것도 하여튼 그 섬도 많아. 그거 조그만 요만큼한 섬. 그거 다 내주고 일로 왔는데 지금 그 사람들이 이거 내놓으라고 지금 자꾸 집정 기리는 거야. 이게 서해 5도가 다 황해도라고. 산에서 한 40일을 빨찌 했지. 이제 가르니까 딱 다 깔고 자고 거기서 이렇게 돌랑구덩이 파면 물 나오면 그걸로 밥해 먹고 <laughs> 그러면서 밤에 산에서 먹고 자고 동네 내려가서 또 정탐하고 다 한 게 40일이 딱 40일 되는 날 초도 들어왔다. 한포 세계 가면은 먼 데까지 쏘니까 밥 먹다 일하다 밭에서 일하다 돌아 밥 먹다도 죽고 인민군들도 그냥 있다가 그냥 무심코 댕기다가도 죽고 비행기 떠서 폭격하니까 죽고 이렇게 이제 사람이 다 죽고 십리 하나 오리 하나 가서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때는 평화가 돼. 옛날에 정감록에 백년도에서 저 두무진 어둠의 산골에서 사람 한 두 명 산다고 하대. 그렇게 나왔다고 하대. 다 죽고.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느님께 우리 마음을 모아서 우리 공동체의 소망을 기도드립시다.
북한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주님, 북한의 위정자들에게 주님의 자비와 분별력을 심어주시어 그들이 주님의 어려움을 직시하고 국제사회의 흐름에 열려 마음으로 응답하여 주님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세계 평화에 맞춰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순국 선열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제59주년 현충일을 맞아 자신의 생명과 젊음을 바치신 구국영령들의 숭고한 덕을 추모하고 공훈을 되새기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당신 땅의 정의와 자유를 위하여 장렬히 사수하신 후손들의 영전에.
서로 타고 댕길까? 나라에 목숨 바쳤지 거정사의 영원이요 더욱 자세네 저곡에 사냐여 영석이 담들네.
<laughs> 난 뭔지 뭘 본다고 난. 난 도대체 뭘 본다고. 6.25 때 뭐 할 얘기가 필요 없어. 아, 옛날 사상은 나중에 뭐. 옛날도 얘기고 별로 할 거 없다고. 할 거 없다고.
아,